왜 영화 하게? 뭐 하지 마. 힘들어. 어려워.
극장가의 가뭄으로 여겨지는 봄, 관객들의 목마름을 채워주고 있는 삼총사가 있으니 코미디, 공포, 멜로, 비주류 장르의 대반란.
완전히 바람 탔어.
깜짝 흥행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게 있었는데도 감추고 있었다니.
알고 나면 영화가 다르게 보이는 흥미진진 뒷이야기 지금 만나보자.
갑자기 우리 봉수가 너무 잘해.
너 바람났냐? 요즘 너의 걸음걸이를 보면 굉장히 싼티난 거들먹거림이 묻어있어. 바람난 놈들이 되게 그래.
먼저 바람에 흔들리는 네 어른 남녀의 이야기를 그린 바람 바람 바람. 바람을 소재로 한 체코 영화 희망에 빠진 남자들에서 자극적인 요소는 덜고 재미는 더했는데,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특히 바람의 전설 석근, 늦바람 신동 봉수, 바람막이 아내 미영,
상상이라고 해.
어머나,
바람의 여신 제니까지 매력적인 캐릭터에
부부가 키스란 것도 합니까?
나가!
웃음 빵빵 터지는 상황과 찰진 대사들 어떻게 탄생했을까?
일상적인 남녀의 대화보다는 감독님의 특유의 그 언어법을 첨가해서 남녀가 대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다르게 좀 힘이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 단어 자체의 의미보다 좀 무심하게 던지는 듯하지만 비수를 꽂는 어떤.
엄마 얼굴 기억해?
아, 꺼져!
그러고 보니 감독의 전작 스물의 중년판 같기도 한데, 하지만 그저 웃기기만 한 건 아니다. 영화 배경이 제주도인 것부터 다 이유가 있으니.
제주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아주 아름답고 유채꽃 이런 풍광들을 떠올리는데, 사실 우리 영화가 사람들이 숨겨놓은 어떤 그 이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인물들이 퇴로가 없는 공간에 집어넣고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이 빠져나갈 수 없는 논리. 박수.
또 영화의 처음과 끝에 반복되는 롤러코스터 장면에도 의미가 있다.
롤러코스터는 어떤 위태로움을 상징하는 것 같고, 그 인물들의 무표정은 일상, 허무함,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 사실 롤러코스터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런 표정으로 타진 않기 때문에 하나의 사진이라고 생각하고 해석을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만날 땐 다 처음이니까.
인간관계의 허무함과 책임감 등 복잡다단한 감정들을 보여주며 30, 40대 관객들에게 공감과 진한 여운을 선사한다. 다음은 벚꽃비 흩날리는 봄날. 극장가의 때 아닌 팝콘비 주의보 내린 영화 곤지암.
이거요? 되게 불편해요.
충무로 사상 최초 배우들이 촬영의 99%를 담당.
뭐야? 지금 일어나고 있는 다 진짜야!
숨통조이는 체험형 공포 선사한다는 후문인데, 그런데 곤지암의 공포는 이게 끝이 아니다.
이번 호러타임즈 제3기 공포체험단이 방문할 공포체험 장소는 대한민국 3대 흉가이자 1961년 5월 16일 개원 이래 대한민국 최고의 신경정신병원이었지만 1979년 10월 26일 이유를 알 수 없는 환자들의 집단 자살과 병원장의 실종으로 18년 만에 폐원. 현재까지 철거되지 않은...
혹시나 놓친 이들을 위해 다시 돌려보자. 극중 설정된 병원의 개원일은 1961년 5월 16일. 또 병상수와 병원장의 이름을 눈여겨보시라. 여기에
1979년 10월 26일 이유를 알 수 없는 환자들의 집단 자살과 병원장의 실종으로 18년 만에 폐원.
폐원일까지 어딘가 딱딱 맞아떨어진다.
가운데 앉아있는 이 여자가 바로 환자들을 다 죽이고 자취를 감췄다는 그 소문 속의 원장인 것 같습니다.
무섭게 생겼네.
또 왠지 낯설지 않은 헤어스타일의 병원장과
원장 사진이 있고요. 원장이 탁구 치는 사진도 있습니다.
이 아줌마 이거 탁구 좋아했나 보네.
그래서 탁구 목소리가 나나 보다.
실험실에서 발견된 물체까지.
이게 뭐야? 아이씨, 저거 닭이야?
심상치 않다. 사실 괴담 속 장소는 모티브였을 뿐 영화적 상상력을 더한 설정으로 제작진이 만들어낸 세트에서 촬영된 이 영화. 영화가 담아내고자 했던 진짜 공포, 그 해석은 관객들의 손에 맡긴다.
이제 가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아.
한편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린 잘할
봄 극장가를 따스한 감동으로 촉촉히 적신 지금 만나러 갑니다. 담백한 감성으로 관객 사로잡은 일본 영화와는 또 다른 매력이 돋보였는데,
원작이 굉장히 슬픈 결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행복한 시간을 보여주는 데만큼은 관객도 같이 좀 행복해할 수 있고 좀 웃으면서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특히 청순 가련하기만 했던 원작 여주인공과 달리
하지 말고 집에서 푹 쉬어. 갑자기 무리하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일을 하든 절을 하든. 어떻게 부자가 이런 것도 똑같대?
난 아닌데.
엉뚱한 성격으로 관객의 웃음 자아냈던 수아.
그 한국적인 정서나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들도 물론 고려한 부분도 분명히 있긴 있는데요. 변화할 수 있는 그 폭을 만들어줬다는 게 재미있는 선택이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비중 없던 캐릭터들이 새로운 설정으로 등장. 감초 조연으로서 활약 톡톡히 해냈다.
응. 근데 아빠 힘들겠다.
또 단순 멜로를 넘어 가족애를 듬뿍 느낄 수 있는 에피소드가 추가된 것도 매력. 영화만큼이나 흥미진진한 뒷이야기들. 알고 나니 영화가 색다르게 다가오지 않는지.